Good morning. Good morning. 다들 잘 잤어요? 천천히 할게요. 다들 빨리 하니까, 어? 악플 다시는 분이, 아, 정신병자야? 어? 저 사람? 얼른 병원 가봐야 되겠다. 막 이런 얘기하니까 천천히 할게요. Good morning. 707 베이비 영철입니다. 다들 잘 주무셨어요? <laughs> 오늘은 금요일 불금이에요. 가가지고 오늘은 아마 잔업이 없을 것 같아요. 야간까지는 일 안 하고 정시 퇴근. 한 빠르게 퇴근하면 한 5시 반, 6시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불금인데 다들, 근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진짜 자영업자들 너무 힘들어. 불쌍해 죽겠어요. 저도 왜냐면 자영업을 해봐서 알기 때문에. 원래 치킨집 했었거든요. 네. AI 여파나 뭐 그런 게 있었는데, 세월호 때 그때 참 세월호 생각하니까 안타깝죠. 네. 아유. 아무튼 그때도 제가 자영업 하면서 가장 어려울 때라 생각했는데 지금이 아마 더 어려울 거예요. 다른 저기 자영업 하시는 분들. 자영업 하시는 분들 좀 힘내시고, 비록 시간은 이렇게 제한됐지만 그 전에 시간 될 때 다들 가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뭐 내 돈 주고 내가 먹는 돈이지만 그래도 말 한마디라도 힘내시라고 계산할 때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서로 좋은 말, 좋은 말. 서로 좋고 감싸주면 더 좋잖아요. 그죠? 다들 오늘 화이팅 하시고, 네. 별말 없습니다, 오늘. 불금이죠? 네, 조만간에, 요번 주는 좀 그렇고, 이번 주 바쁘니까 다음 주 정도 라방 한번 할게요. 라이브 방송하고, 그리고 제가 시간을 짬짬 내가지고 지금 하긴 하는데, 저도 몸이 한계라 좀 여러 개 있었으면 좀 좋겠는데. 그건 제 바람이죠. 아무튼 오늘 파이팅입니다. 다들 하트, 하트. 좋은 일만 가득. 빠빠이 이거 하면 또 제 정신병이잖아요. 빠빠이. 빠빠이. 또 할게요.